안녕하세요. 한성대학교 기계자동화 캡스톤 디자인 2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주제는 링크를 이용한 경사로 밀림 방지 휠체어입니다. 먼저 설계 배경 및 목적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사에서 나와 있듯 상당수 공공시설에서 휠체어의 진입이 위험하다고 합니다. 공공시설에서는 경사로의 기울기가 법적으로 18분의 1 이하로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각도로 3.18도입니다. 하지만 지형상 곤란한 경우에는 7분의 1까지 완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는 4.764도입니다. 일부 공공시설에서 이 각도를 초과하여 휠체어가 뒤로 밀리는 사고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휠체어는 전용 도로만 이용할 순 없고 훨씬 더 가파른 도로를 이용할 경우가 많습니다. 뒤에서 밀어주는 보조자가 없다면 대부분의 휠체어 이용자는 혼자의 힘으로 주행해야 합니다. 이때 짧은 경사로라도 올라가다 바퀴를 놓치면 뒤로 밀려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경사로를 올라가는 중에 바퀴를 놓아도 뒤로 밀리지 않는 휠체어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설계에 들어가기 전 설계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먼저 기울기입니다. 최대 종단경사에 대한 규정을 조사해본 결과 종단경사는 소정도로에서 최대 18% 이내여야 합니다. 이는 각도로 9.6도입니다. 저희는 이보다 조금 더 높은 10도를 목표 기울기로 설정했습니다. 다음은 휠체어가 버틸 무게에 대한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사이즈 코리아에서 대한민국 남성 몸무게의 분포표를 조사했습니다. 평균적으로 남성이 여성보다 무겁기 때문에 남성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15에서 65세 남성 기준 95분위에 해당하는 사람의 몸무게가 약 92kg이었습니다. 이를 버틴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의 무게를 버틸 수 있다고 생각했고, 휠체어의 무게가 설계하면서 늘어날 무게를 합쳐 120kg을 버티는 것으로 목표 무게를 설정했습니다. 저희는 휠체어가 뒤로 밀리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 ratchet gear를 선택했습니다. Ratchet gear는 역회전 시 ratchet pole이 기어와 맞물려 제동을 걸어주는 장치입니다. Ratchet pole이 기어와 맞물려 있다면 역회전이 불가능하고 맞물려 있지 않다면 평범한 기어처럼 회전과 역회전 모두 가능합니다. 저희는 이 ratchet gear를 4절 링크로 제어하여 평상시에는 일반적인 휠체어와 같은 기능을 하지만 경사로에 진입했을 시 ratchet pole을 기어와 맞물리게 해 역회전이 불가능하게, 즉 뒤로 밀리지 않게 설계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구매한 ratchet은 SRT330J40 ratchet입니다. 이 ratchet의 규격은 다음 사진과 같습니다. 저희가 중점적으로 볼 사항은 내부 구멍이 40mm로 뚫려져 있어 기존 휠체어의 바퀴에 접촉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점은 두께 20mm, 이의 높이 5mm, 이의 개수 30개인 점입니다. 이러한 수치들을 바탕으로 다음 식에 대입하면 해당 ratchet이 버틸 수 있는 힘은 2318.4N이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해당 ratchet을 캐드로 모델링 구현하여 Abaqus 프로그램으로 해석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해당 부분이 3.283메가파스칼로 가장 많은 응력을 받습니다. 다음은 ratchet pole 부분입니다. 규격은 다음과 같고 이 pole 또한 캐드로 모델링하여 Abaqus로 해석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은 부분이 3.225메가파스칼로 가장 많은 응력을 받습니다. 다음 단계로 저희는 휠체어 바퀴에 ratchet wheel을 부착하였습니다. Ratchet wheel을 부착할 때 에폭시를 사용하여 ratchet wheel을 부착하였습니다. 그리고 ratchet pole은 휠체어에 직접 구멍을 뚫어 축을 끼운 뒤 에폭시로 고정하여 pole을 끼웠습니다. 다음 사진은 모든 과정을 마치고 완성된 ratchet wheel과 pole을 장착한 휠체어의 모습입니다.
링크 설계입니다. 저희는 링크 조작의 편리성을 위해 수직 이동이 가능한 슬라이드 로커 구조를 목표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링크를 두 개 제작하여 링크 하나당 하나의 ratchet pole을 제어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 쿠츠바우 판별식을 통해 하나의 입력 매개 변수로 링크를 제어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링크 수치입니다. 위에 슬라이드 링크의 슬라이드의 구동에 따라 pole을 들어올리기 위한 로커의 구동각과 구동 길이를 확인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슬라이드를 20mm 구동 시 발생하는 로커의 구동각은 10.79도로 길이로 환산 시 약 30mm 구동하게 되어 ratchet pole을 ratchet gear에서 안정적으로 분리시킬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제작 과정입니다. 10T 아크릴 도면을 제작하여 레이저 커팅기를 이용해 가공하였고 3D 프린터를 이용해 축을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링크를 고정하기 위해 프레임에 자석을 부착시키고 슬라이드 링크에 금속판을 부착하였습니다. 저희는 초기에 하나의 레버를 이용하여 두 링크를 조작하고자 하였으나 레버가 안장의 하단부에 위치하여 고개를 많이 숙이거나 팔의 움직임이 많아지는 등 오히려 조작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또한 손가락으로 슬라이드를 조작할 수 있도록 3D 프린터를 이용해 부품을 제작하였습니다. 링크를 휠체어에 부착하여 제작한 링크의 최종 형상입니다. 다음과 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작동 영상 보여드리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